어린 자녀가 이십 년, 삼십 년을 가지고 간다면 나는 최소한 두 배 이상의 가격 상승은 온다고 봐. 애들 앞으로는 집을 사놓을 필요가 있어. 십 대, 이십 대 때 사놓을 필요가 있어. 예를 들면 천만 원만 어디서 모으든, 어? 천만 원만 가지고 있으면 천만 원 가지고도 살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 이럴 때 반지하라도 가지면 어때? 반지하 진짜 오백만 원이면 가질 수 있는 데가 있을 거야. 그냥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거 가지고 있으면 그게 쌓이고 쌓여서 한 십 년은 너무 짧을 수도 있어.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가 됐을 때 여기 어차피 다 다시 밀고 다시 지어야 돼. 언젠가는. 그러면은 저거는 땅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 땅, 땅 지분은 똑같아. 아래나 위나. 그러면은 값어치가 확 뛰는 거지. 건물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지 땅의 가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더 가지고 있을 값어치가 있는 거야. 나 원래 애들 이름으로 빌라 하나씩 사놓으려고 그랬었어. 뭐 오백만 원, 천만 원은 어떻게 보면 애들 용돈으로 그만큼 만들었습니다 해도 되거든. 그래서 어린아이가 그렇게 해서 예를 들면 하나 가지고 있다. 대신 그거를 부동산으로 만약에 투자를 했다라고 치면 우리는 부동산을 취득부터 양도까지 그 내는 세금이 처음에 취득할 때는 취득세, 가지고 있을 때는 보유세, 보유세는 재산세와 종부, 종합부동산세가 있어. 근데 지금 얘기한 뭐 삼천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집이라면 종합부동산세는 관계가 별로 없지만, 그 다음에 매도할 때는 양도세가 있어. 근데 가족 간에 합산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가 생기는 거야. 취득할 때도 합산 대상에서 만약에 다주택이야. 조정지역이면 두 채부터고 비조정지역이면 세 채부터 중과가 되는데 무조건 두 채부터는 팔 퍼센트. 원래는 일반적으로 매매 금액의 비율대로 해가지고 세금을 부과하는데 두 채부터는 팔 퍼센트고 세 채부터는 십삼 퍼센트를 내게 돼 있어 지금. 그런데 조정지역에서는 그 두 번째 옵션이 없어. 처음부터 십삼 퍼센트가 되는 거야. 근데 그거는 어떻게 합산이냐면 생계를 같이 하고 있는 가족의 합산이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집이 있는데 자녀에게 뭐 증여해서 집을 산다. 그러면 얘도 취득세를 십삼 퍼센트를 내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보유하고 있을 때 재산세는 집이 몇 채건 아무 상관이 없어. 그냥 다 그 집에 대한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재산세는 무관해. 여러 채 가지고 있느냐 안 있느냐. 종합부동산세는 실제로 부과는 개인별이야.
그런데 여러 채를 가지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처음 공제를 받는 게 육억이냐 구억이냐가 정해지는데, 한 채를 가지고 있으면 구억을 공제받고 나머지 그 이상의 금액에 대해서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하고, 부부 합산으로 두 채 이상이면 개인별로 육억을 공제하고 나머지를 종합부동산세를 부과를 해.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이 집을 가지고 있는 거랑 자녀가 집을 가지고 있는 거랑 또 무관해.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양도세야. 양도세를 할 때는 아까 취득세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가족 합산이거든. 그래서 지금 조정지역이라면 이 주택부터는 십 퍼센트 포인트 중과, 그러니까 일반 세율에다 십 퍼센트 포인트 중과가 들어가고 삼 주택부터는 이십 퍼센트 포인트 중과가 들어가는데, 그게 유월 일일부터는 두 채는 이십 퍼센트 포인트 추가, 세 채부터는 삼십 퍼센트 포인트 추가가 들어가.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그 미성년자 어린 자녀에게 만약에 집을 그런 식으로 해서 사줬다 하면 얘는 나중에 세대 분리해서 세대주가 되는 순간까지는 팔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지. 그런 전략을 가지고 가야 되는 거지. 물론 세금도 양도세도 아무리 많이 내도 남은 거에서 차익을 내는 거기 때문에 뭐 그거는 자기가 감안하고 가겠다 그러면 감안하고 할 수 있지. 어린 자녀가 이십 년, 삼십 년을 가지고 간다면 나는 최소한 두 배 이상의 가격 상승은 온다고 봐. 이제 내가 월세를 받게 되면, 어, 월세를 받을 때는 그게 이제 사업자를 내야 되는 경우가 있고 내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는데, 월세든 전세든. 그랬을 때 이제 소득이 잡혔을 때 자칫하면 사업자가 있고 소득이 생기면 소득자로 봐서 건강보험이라든지 이런 게 분리가 돼야 되는 경우가 생겨. 이제 그 경우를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권하기는 만약에 그렇게 투자를 했다. 그럼 장기적으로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건 차익형으로 전세를 주고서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보지. 소유자 누구 있고 이제 전월세 신고제도 한다잖아. 점점 점점 그게 노출이 다 되고 있어. 내가 노출 안 시킨다고 해도 세입자들도 지금 뭐 확정일자 받고 이러잖아, 동사무소에. 그럼 그게 다 기록이 돼, 남는다고. 이제는 뭐 세금을 내가 적절한 방법을 통해서 합법적으로 절세를 하는 거는 용납이 되지만, 정해진 어떤 룰을 벗어나는 행위를 해서 내가 이익을 보겠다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가산세 붙고 그러면 나중에 정신 못 차린다.